세제곱도 틀리지 않았어요?
5의 세제곱은 맞죠?
그래요?
분모, 분자는 분자끼리, 분모는 분모끼리가 원칙이에요.
선생님 저 이거 한번 표시해봐도 돼요?
5, 5분의 선생님 5분의 1의 세제곱이라고 써도 되죠?
이거 이거.
어, 이렇게 써도 돼요. 근데 어차피 얘는 5의 세제곱 분의 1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밖에 없어.
음 그렇게 쓰는 거예요. 네.
아 배고파.
근데 1의 세제곱은 1이잖아요.
배고파. 그렇지. 1의 100제곱도 1이에요.
1은 어떻게 1은 어떻게 해도 1이 나오죠.
맞죠? 자, 그 다음에 4번. 얘는요? 맞아요?
네?
틀려요?
맞아요.
맞아요.
4번.
맞아요.
맞아요.
종우야, 그게 아니야.
맞아요.
11쪽에 3번에 4번 물어보는 거야.
11쪽에 3번에 4번이요?
어.
종우야 집중해.
맞냐, 틀리냐고.
맞아요.
응.
집중해.
그 다음에 5번.
맞아요.
맞아요.
얘도 맞게 썼어요.
맞아 이거.
그럼 틀린 거 몇 번이야?
3번.
3번이네.
3번이야, 그치?
어 선생님 색깔이 바뀌었어요.
응. 아, 그러네. 오늘따라 보라색에 손이 많이 갔네요. 내 옷도 보라색이고요.
어 그러게요.
자, 그 다음에 4번 소인수 분해한 것으로 옳은 것을 찾으래요. 그쵸?
네.
네.
자, 그러면 기역. 기역은 지금 보니까 30 얘를 소인수 분해 해보래요. 그죠?
네.
네.
그러면 얘는 2 곱하기 3 곱하기 5가 맞습니다. 그죠?
네.
네.
어, 그 다음에 니은은요? 64?
틀려요.
그럼 얘는 2의 몇 제곱이야?
얘요 2의 다섯 제곱이요.
예. 예. 다섯 제곱.
응, 네?
에?
다섯 제곱?
네.
진짜?
네.
해봐.
아, 4가 4가 소인수 분해가.
이거 2의 다섯 제곱에
2의 4제곱이요.
아, 여, 여섯 제곱.
2의 다섯 제곱 맞잖아요. 아 2의 다섯 제곱 곱하 아 에?
그렇지.
2의 4제곱 아니에요?
2의 여섯 제곱이요.
아니, 다시 해봐야. 소인수분해 다 쭉 해봐. 해봐.
2의 다섯 제곱 곱하기
아,
아, 2의 6제곱
3이에요?
아, 아, 해봐.
여섯
해봐.
아, 4가 2의 제곱이니까.
2의 여섯 제곱.
그렇지. 얘는 소인수분해를 해서 쓸 거였으면 2의 6제곱이라고 썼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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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맞아?
네.
되니까, 아.
어, 그리고 애초에 4는 소인수가 아닙니다. 그죠?
네, 맞네요.
네.
모르고 그거를 생각을 안 해버렸어요.
아, 저
이거를 무조건 곱하기로만 가야 된다는 부, 편협한 시선 때문에.
정말 그랬을까? 뭐라는 거야?
종우야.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디귿 75를 소인수분해 해보면 얘는 3 곱하기 5의 제곱이네요.
왜? 맞아요, 이거.
그죠?
네.
네.
어, 이거 맞게 썼고 그 다음에 리을은 84?
네.
그럼 얘 소인수분해 직접 해봐야 되겠네. 그치?
네.
그러면 2, 42 2, 21, 3, 7 이렇게 나오네?
8, 3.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7.
3 곱하기 7.
7 이렇게 써야지 맞는 거야. 근데 2의 세제곱이야.
2의 세제곱이라고 썼네요. 거기는 그치? 그럼 그거 맞아 틀려?
네. 틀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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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168이 나와요.
그러면
2번이 맞아요.
2번.
그러면 마- 옳은 것을 고른다 라고 하면 몇 번 골라야 돼?
2번.
2번 골라야 해.
2번이요.
됐죠?
네, 이번에 까맣게 마킹을 했어요.
그 다음에 5번. 다음 중 660의 소인수가 아닌 것을 찾으래요. 그죠?
네.
맞아?
정답 7.
네.
그러면 660 소인수분해 해봐야 되는 거네. 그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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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뭐야?
2 330
2, 330, 3,
330.
2 2로 나누면은 115 3
네. 165.
160, 3,
아, 165구나?
3.
55, 5, 11.
그럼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2의 제곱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3
3 곱하기
곱하기 5
곱하기 5 곱하기
5
곱하기 11.
1입니다. 11.
맞아?
네.
네.
여기까지 11까지예요. 그죠?
네.
네.
그러면 여기서 소인수가 아닌 거 찾으래. 그럼 몇 번이야?
7 4번.
7이요.
4번. 그렇지.
역시.
됐나요?
네.
네.
응.
역시.
여기까지 하고 다른 거는 숙제로 풀어오세요.
다른 거 다 숙제요?
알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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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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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장,
알겠죠?
네.
알리. 8페이지부터 13페이지 않아?
That's right.
와우.